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성능이 뛰어난 전투기 5종을 소개합니다. F-22 랩터. 미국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F-22는 공중 우세, 스텔스 기술, 탁월한 기동성을 갖춘 전투기입니다. 최신 기술로 무장한 F-22는 현재까지도 세계 최고의 전투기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F-35 라이트닝 II. 미국이 개발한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multirole 전투기입니다. F-35는 스텔스 성능, 센서 융합, 네트워크 중심의 전투 능력으로 여러 국가에서 도입되고 있습니다. 수호이 수-57. 러시아의 5세대 전투기로 고급 스텔스 기술과 뛰어난 기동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수-57은 공중전과 지상 공격에 모두 적합한 다목적 전투기로 평가됩니다. 유로파이터 타이푼. 유럽 여러 나라가 공동으로 개발한 4.5세대 multirole 전투기입니다. 뛰어난 공중 기동성과 함께 최신 항공 전자장비를 탑재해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소 라팔. 프랑스의 다목적 전투기로 뛰어난 기동성과 강력한 무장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공중전, 지상 공격, 정찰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전투기입니다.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면 텔레그램에 딸톡 공지방 검색.